네, 수요일 새벽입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 장, 삼백삼 장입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삼백삼 장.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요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얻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아멘. 하나님 말씀 이사야 육십육 장 말씀입니다. 이사야 육십육 장 일 절로 이십사 절 마지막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내가 안식할 처소가 어디랴? 아, 여호와가 <clears throat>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소를 잡아 드리는 것은 살인함과 다름이 없이 하고 어린 양으로 제사를 드리는 것은 개의 목을 꺾음과 다름, 다름이 없이 하며 드리는 예물은 돼지의 피와 다름이 없이 하고 분향하는 것은 우상을 찬송함과 다름이 없이 행하는 그들은 자기의 길을 택하며 그들의 마음은 가증한 것을 기뻐한즉 나 또한 유혹을 그들에게 택하여 주며 그들이 무서워하는 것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리. 이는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 내가 말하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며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을 택하였음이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들아, 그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르시되 너희 형제가 너희를 미워하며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쫓아내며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영광을 나타내사 너희 기쁨을 우리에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라 하였으나 그들은 수치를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목소리가 성전에서부터 원수에게 보응하시는 목소리로 시온은 진통을 하기 전에 해산하며 고통을 당하기 전에 남아를 낳았으니 이러한 일을 한 자가 누구이며 이러한 일을 본 자가 누구이냐. 나라가 어찌 하루에 생기겠으며 민족이 어찌 한순간에 태어나겠느냐. 그러나 시온은 진통하는 즉시 그 아들을 순산하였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아이를 갖도록 하였은즉 해산하게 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해산하게 하는 이인즉 어찌 태를 닫겠느냐 하시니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들이여, 다윗과 함께 기뻐하라.
다 그 성읍과 함께 즐거워하라. 그 성을 위하여 슬퍼하는 자들이여, 다 그 성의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성과 함께 기뻐. 내가 젖을 빠는 것 같이 그 위로하는 품에서 만족하겠고 젖을 넉넉히 빤 것 같이 그 영광의 풍성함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 보라, 내가 너희에게 평강을 넘치는 시내같이 주리니 너희가 그 성읍에 젖을 빨 것이며 너희가 옆에 안기며 그 무릎에서 놀 것이라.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함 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인즉 너희가 예루살렘에서 위로를 받으리니 너희가 이를 보고 마음이 기뻐서 너희 뼈가 연한 풀의 무성함 같으리라. 여호와의 손은 그의 종들에게 나타나겠고 그의 진노는 그의 원수에게 더하리라. 보라, 여호와께서 불에 둘러싸여 강림하시리니 그의 수레들은 회오리 바람 같으리로다. 그가 혁혁한 위세를 노여움을 나타내시며 맹렬한 화염으로 책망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불과 칼로 모든 혈육에게 심판을 베푸신즉 여호와께 죽임을 당할 자가 많으리. 스스로 거룩하게 구별하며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동산에 들어가서 그 가운데에 있는 자를 따라 돼지 고기와 가증한 물건과 쥐를 먹는 자가 다 함께 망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의 행위와 사상을 아노. 때가 이르면 문나라와 언어가 다른 민족들을 모으리니 그들이 와서 나의 영광을 볼 것이며 내가 그들 가운데서 징조를 세워서 그들 가운데서 도피한 자를 여러 나라 곧 다시스와 뿔과 활을 당기는 룻과 및 두발과 야완과 또 나의 명성을 듣지 못하고 나의 영광을 보지도 못한 먼 섬들로 보내리니 그들이 나의 영광을 문나라에 전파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예물을 깨끗한 그릇에 담아 여호와의 집에 드림같이 그들이 너희 모든 형제를 문나라에서 나의 성산 예루살렘으로 말과 수레와 교자와 노새와 낙타에 태워다가 여호와께 예물로 드릴 것이. 나는 그 가운데서 택하여 제사장과 레위인을 삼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지을 새 땅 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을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의 말. 여호와가 말하노라. 매월 초하루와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내 앞에 나와 예배하리라. 그들이 다가가서 내게 패역한 자들의 시체들을 볼 것이라. 그 벌레가 죽지 아니하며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며 모든 혈육에게 가증함이 되리라. 아멘.
예, 한 삼 개월에 걸쳐서 이사야를 통하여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되었는데, 아, 이사야 육십육 장은 이제 마지막 장이죠. 하나님께서 그 민족 가운데에 아, 행하실 그날의 심판의 역사를 함께 보여주고 계십니다. 아, 먼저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보시면 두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시는 사람과 하나님이 즐거워하시는 사람의 구분이 나타나지요. 어, 이 구분의 그 구분의 기준은 뭐냐? 아, 다름이 아니라 청종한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와 그렇지 않는 자, 이게 기준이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 듣는 자를 기뻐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돌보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절에 보시면 어, 그들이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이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나는 자, <clears throat> 떠는 자, 잡아들이는 것, 어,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그렇게 말씀합니다. 히브리 원어로 보면 내가 이런 사람을 좋아한다, 이런 뜻의 단어를 사용하십니다. 어떤 사람을 좋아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통회하고 마음을 가난하게 해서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이 나의 생명이고 나의 삶의 기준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순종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좋아하신다. 반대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오늘 자기의 길을 택하여 행하는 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삼 절 후반부에 보시면 그들은 자기의 길을 택하며 그들의 마음은 가증한 것을 기뻐한즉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이 드리는 예물을 좋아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이 드리는 예배를 가증히 여기시고 결국 그들을 하나님이 멸망시키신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말씀을 듣는다는 것, 말씀을 소중히 한다는 것, 어, 그것은 세월이 갈수록 더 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더 많은 경험과 인생의 많은 여러 가지 일들을 겪으면서 오히려 그 말씀을 어, 더 소중히 여겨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못한 모습들을 우리는 발견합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 어, 뭐 예를 들면 청년의 때, 또 청소년 때, 만약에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만났을 때의 말씀을 지키는 그 강도와 어, 이제 세월이 많이 지나고 어, 살아가는 데에 많은 연륜과 신앙적 연륜과 또 어떠한 위치와 또 교회 안에서의 어, 그러한 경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쌓여졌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비중과 과연 얼마만큼 어디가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할까 가만히 생각을 해보십시오. 제가 생각할 때도 제가 젊을 때, 죄송합니다. 제가 뭐 젊을 때 해봤자 뭐 얼마 되겠습니까만은 어 제가 이십 대 때, 청소년 때, 이십 대 때 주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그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고 그 말씀을 따라서 살려고 애썼을 때하고 지금과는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어떤 믿음의 연륜, 어, 믿음의 경험, 어, 이러한 것들이 더 말씀보다 중요하게 예, 여겨질 때가 있다는 것이죠. 말씀을 말씀대로 그대로 청종하기보다도 내 형편에 맞도록, 내 상황에 맞도록 그렇게 선택해서 따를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젊을 때에 어, 지금 청소년들이나 어, 청년들을 보면 그 말씀이 자기의 생명처럼 여겨지고 열정적으로 합니다. 무슨 일이 있더라도 그 일들을 이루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죠. 주님을 위해서 살려고 애를 쓰는 그 열정과 지금 우리가 오랜 시간 예수를 믿고 난 후에 하나님을 향한 그 말씀의 중요성과 참 차별이 많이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어, 그들 나름대로 말씀을 잘 배웠다라고 생각하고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을 섬긴다고 생각했지만 결과적으로 보면 뭐냐? 취사 선택이라는 것이죠. 내게 유리한 말씀, 내게 좋은 말씀, 나는 손해보지 않고 나는 힘들지 않고 그 말씀 들을 때 고단하지 않고 그 말씀 들을 때에 내게 좀 뭔가 안 좋은 어떠한 희생이 없는 것, 이런 것만 찾아서 말씀을 선택해서 아멘으로 받아들이지, 그것 때문에 고난당하는 것, 그것 때문에 손해보는 것, 그것 때문에 멸시당하는 것에 대해서는 별로 그렇게 탐탁지 않게 생각하는 것은 아닌가라는 것입니다. 오늘 오 절에 있는 말씀도 바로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형제가 너를 미워하는데 왜 미워하느냐? 내 이름 때문에 미워한다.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데 다른 형제들이 보니까 왜 그렇게 특별하게 너만 믿음이 좋은 것처럼 행동하느냐 이렇게 비난하는 거예요. 봐라, 내가 이렇게 너, 너처럼 그렇게 안 믿어도 나는 충분히 잘 살고 있지 않느냐. 뭐 네가 그렇게 잘나서 하나님을 아주 잘 섬기는 것처럼 어, 그렇게 그렇게 특별하게 어, 하느냐, 이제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오늘 여기 보니까 그들은 수치를 당하게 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다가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 고통당하는 사람, 버림받는 사람, 조롱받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에 아름답게 세워가시지만 그렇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다고요? 수치를 당하게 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잘 청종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희생을 요구하실 때에 그것을 우리는 아멘으로 화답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잠시만요, 한 번 더 생각해 보시지요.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 좀 불리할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질 것 같은데요. 혹 우리가 우리의 자체적인 판단과 자의적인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우리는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전하게 서야 되는 믿음의 사람들임을 항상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에 그 말씀이 때로는 우리의 뼈를 깎는 아픔이라 할지라도 주님 앞에 아멘으로 화답하는, 그리고 순종하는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그 믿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이 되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귀한 믿음이 되는 것이죠. 우리의 생각과 기준과 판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지 안 받아들일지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면, 하나님이 내게 감동 주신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여 결단하게 하신다면, 여러분 그것은 그냥 고백하시고 순종하시고 따르시다 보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시고 존귀하게 여기시고 영광스럽게 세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마음 가운데 새기고 우리 안에 주의 말씀을 더 귀중히 여기고 더 소중히 여기고 그 말씀을 생명과 같이 여겨서 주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자, 주의 말씀의 증인이 되는 자, 주님의 말씀에 귀한 통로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을 붙잡고 간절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말씀 잘 듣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그 말씀 우리의 생명 되게 하옵소서. 그 말씀이 나의 삶의 기준이 되게 하시고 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그 말씀이 그 말씀을 따를 때 우리가 연약함이 있고 또한 핍박이 있고 조롱이 있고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 주님이 그 주, 그 말씀이 우리의 생명임을, 우리의 능력임을, 우리의 응답임을 확신하고 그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의 믿음 되게 도와주옵소서. 그럴 때 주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시고 응답하시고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주님의 이름 부르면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우리 가운데 행하여 주시고 주님, 이 귀한 말씀 우리의 생명이고 우리의 능력이고 우리의 길이고 우리의 기준이고 우리의 생각의 중심임을 우리가 항상 잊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세월이 가며 아버지 하나님, 시간이 지날수록 내 생각과 내 고집과 내 마음과 내 지혜가 앞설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지만 그 말씀을 튕겨낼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주님 이렇게 저렇게 판단하고 또 이렇게 저렇게 결, 결정하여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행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우리의 심령 가운데 주의 말씀으로 충만하게 기름 부어 주시옵시고 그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어느 길을 가든지 어떠한 상황에 처하든지 어떠한 환경 속에 있든지 그 말씀 가운데에 서게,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두렵지만, 때로는 손해보지만, 때로는 어려움을 당하지만, 때로는 조롱을 당하지만, 때로는 인정받지 못하지만 그 말씀이 나의 생명됨을, 나의 능력됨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그 말씀을 따라서 더욱더 힘있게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그 말씀을 행할 때에, 순종할 때에 말씀을 이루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말씀을 이루는 자에게 주님이 영광을 더하여 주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중심과 마음 가운데에 주님 은혜 은혜를 더하여 주심으로 그 말씀이 즐거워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 꿀과 같이 달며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통로와 능력의 증거로 굳건히 세움받는 우리의 믿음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하고 복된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믿음 가운데에 주님을 섬기는 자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수많은 말들과 수많은 일들로 말미암아 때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말씀하셔도 그 말씀을 우리의 생명처럼 여기지 못하여서 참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원하시는 대로 순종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다시금 우리의 심령 가운데에 성령의 불을 붙여주심으로 그 말씀을 더욱더 소중히 여기고 그 말씀을 따라서 주님 앞에 충성하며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자로 하나님의 거룩한 통로로 굳게 세움받는 우리의 믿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말, 사람의 말, 아버지 그보다 더 소중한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 생명을 살리고 내 인생을 새롭게 하고 새로운 일들을 이루어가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잡고 그 말씀을 따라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참된 믿음의 소유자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성도들의 모든 삶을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시고 주님의 날개 아래 품으시사 그 수고와 땀이 헛되지 않게 하시고 주 안에서 아름답고 풍성한 결실 가득가득 넘치도록 기름 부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시사 모든 하는 일들 가운데에 형통의 은혜를 더하여 주심으로 우리 하나님 주의 선하고 착한 일에 더욱더 힘있게 쓰임받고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존경받고 주님 칭송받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연약한 성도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시사 오늘도 능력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질병, 모든 연약함, 모든 고통, 모든 영적인 문제, 모든 삶의 무거운 짐들 다 주님의 능력의 손 앞 다 떠나가게 하시며 치유되게 하시며 회복되어서 강건하여서 뛰는 송아지와 같이 주님 앞에 즐거워하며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어, 멀리 출타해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군복무로, 학업으로, 직장으로 흩어져 있는 성도들 오늘도 눈동자같이 보호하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 충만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 임용고시를 앞두고 있는 성도들, 또 우리 수험생들, 또 직장을 구하는 성도들, 우리 하나님께서 형통의 형통을 다하여 주심으로 그 소망하는 대로 그 주님이 주신 꿈대로 하나하나 이루어져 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간섭하시고 친히 앞서 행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애현교회를 또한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사. 그러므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삼십사 년의 귀한 세월을 함께 세워져 왔습니다. 앞으로도 주님이 오시는 날까지 변함없이 주의 복음 위하여 더욱더 힘있게 세움받고 하나님 이 땅 가운데 많은 영혼들을 살리고 회복하고 주님께로 인도하여 구원의 감격과 기쁨이 날마다 날마다 더하여지는 우리 애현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다시 한 번 더 주님의 이름 부르짖으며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능력이 되고 우리에게 삶이 되고 우리에게 희망이 되고 우리에게 소망이 됨을 믿습니다. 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주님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더욱 굳건히 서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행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으로 주님 새로워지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오 주님, 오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아버지, 내가 판단하지 않게 하옵소서. 내가 분별하지 않게 하옵소서. 오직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며 판단하며 분별하여서 하나님의 진리에 속해 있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진리로 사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거짓되고 어두운 세상 가운데에